제가 왜 왔냐면
아까
못했고 못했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인사드리고 싶어서 오늘 와주신 홍콩 아니 오늘 와주신 태국 유저분들 너무 감사드리고.
베이비 얼른 자. 잘 자. 잘 자.
잘 자.
안녕. 낙낙 쭈쭈.
낙낙 쭈쭈.
낙낙 쭈쭈. 낙낙 쭈쭈.
마음이 졌어요.
돼요?
아직 아직이야. 아직이야. 아직이야.
진짜. 이거 먹어도 돼요? 자, 먹어도 되는 거예요?
먹어도 되는 거 아닐까?
말로 해주세요.
아.
얘가
왜 먹여요? 왜 사람한테 먹여요?
와, 발로 민다, 발로 민다. 와.
여러분 그냥 저 주세요 그냥.
뭐야?
주세요. 뭐지?
안녕하세요.
아직 아직 아직.
아 귀여워, 왜 이렇게 귀여워? 눈이 왜 이렇게 귀여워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 진짜 핸드폰을 맞았다고.
너무 짧아요.
아, 침튀김.
TMI? 이렇게 갑자기 조용할 거예요?
우리 특징이야.
은비 언니 연주.
은비 언니 뭐 하고 있어?
Oh my god.
언니 제발요.
와 제발요 언니 그때 연습할 때 자주 하는 말.
야 너도 궁뎅이 제발.
제발. 제발요. 진짜 너도 궁뎅이 같다.
채연이 맨날 야 너도 제발.
은비 언니 제발
제발. 제발 야 닮았어.
말했어. 파우치에 보면 하나씩 아이즈원 달려있어.
파우치는 아이즈원이 있어.
나 오늘 그게 아닌가.
아,
색깔 거도 있고.
아유, 아, 그 다양해요.
완전 우리 참사랑이.
굿즈가 예뻐.
언니도.
채연 언니 참사랑이라고 순화했네요.
참사랑이. 아니야? 참사랑
아니 참사랑 맞지 맞는데. 은비 언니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.
아니야.
아까 안 되는 거예요?
참사랑으로 하자.
참사랑으로 합시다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참사랑이 맞는 말인 줄 알았어.
참사랑 좋아.
헐, 그거 완전.
저건 진짜 찐사랑인데?
뭐라고요?
그냥 다른 거 들자.
그리고 Really Like 할 땐가? 이제 flashlight를 켜주셔가지고.
맞아.
진짜 이뻤어.
아, flashlight. 저 이거 월평 맞는데 저 이걸로.
아, 나도. 이거 다 하나 봐요.
이거 다 해요.
아, 저
야, 너도? 야, 나도.
아, 저
그게 야나두야.
해외에서 브이라이브 하는 거 진짜 꿈이었어.
어디서?
꿈이었어요?
뭔가 해외 가고
해외 가서
콘서트 하고.
아, 맞아.
뭔가 진짜 아이돌 같지 않아?